그리고 와!
그리고 피케이 뮤즈, 아우! 네픽스가 승리했습니다.
이엠텍이 앞선 매치 점수를 얻지 못하고 끝냈었는데 이건 진짜 큰 위기를 좀 넘긴 것 같습니다. 아예 그냥 양각에서 오!
오, 제프로카!
야, 이거는 제프로카 선수가 일부러 보다가 안 쏘고 있는 거 확인해서 헤드 맞추고 기절시킨 것 같습니다.
지엑스 한 명 잃었고 점프대 쪽으로 붙여주고 있는 이엠텍. 그쪽에 도넛 유에스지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메리카노!
아, 네픽스가
근데 수류탄, 아, 손에 들고 있다
두 명이기 때문에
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좀 남아있지 않죠?
갑니다. 뭐 수류탄도 날아올 수도 있고요. 근데 킬 포인트를 좀 꽤나 가져갔었고요.
자,
젠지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top four.
차량을 붙여서 이쪽으로 오고 있네.
아!
와,
와,
<laughs>
제프로카.
좋아요. 이거 페트리코 로드와 이엠텍 싸움이 됐습니다.
자, 일단
일단은 양쪽에서 맞지 않는 각에 나란히 기절되어 있긴 하거든요.
자, 출발하는 것도 봤고,
이거 수류탄이 진짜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웰컴 수류탄도 뿌려준 다음에 전멸, 전멸각, 전멸각,
네, 수류탄 위치! 수류탄 위치!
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하, 하나 더.
하나 더!
One more.
화염병!
갑니다. 아, 짧았어요.
아, 조금만 더 길면!
아, 하나 더!
하나 더. 화염병 계속 쏟아져요.
수류탄!
수류탄!
아, 뭐라도, 뭐라도, 다 던져야죠!
저 피해만 남아있는데 불
어, 이거 화염병
불 붙었어요!
붙었고.
맞았어요.
네.
와! <laughs>
아하!
아하!
사 대 사, 사 대 사 대 일입니다. 슬래프트. 아, 제프로가 마무 기절시켰습니다.
좋아요.
흥분하면 안 됩니다. 이 라인을 계속 유지를 해줘야 돼요.
자, 적당히 쏴주고.
그러니까 앞으로 몸이 쏠리면 상대가 원하는 그림이기 때문에 각각의 백업해줄 수 있는 위치에서의 교전이 필요해요.
자, 네픽스가 크게 돌아주고 있고요.
네. 한 소모하고 뒤쪽으로 빠져주고 그 움직임 좋은데요.
와, 규연!
좋아요, 규연!
설마.
어, 어, 어!
제프로카, 와!
와! 자,
자, 이 대 일이거든요.
한 명만 잡으세요.
정말
한 명만 잡으세요.
네.
네픽스가 크게 돌아왔으니까 이제 한 건 해줘야죠.
아, 이거 섬광탄 던지면서 이거 푸시하는데요?
어, 이거 확kill 찍히기 전에 정리가 할 수 있는 게 좋긴 한데.
어.
네, 시간만 끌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브리핑은 됐어요.
제프로카.
브리핑 됐어요.
네.
화염병 찍어줄 수 있는
자, 네픽스가
네픽스 와주고 옵니다.
위치, 찍어줄 수 있는 위치.
중요해요. 네픽스가 중요해요.
같이 하면 됩니다. 같이 하면 돼요.
시간 잘 끌고 있어요.
같이 동시에. 자, 위치 알고 있어요.
자, 찍어줘야죠.
자, 가야죠. 푸시해야죠.
찍어줘야죠.
갑니다. 갑니다.
푸시해야죠.
갑니다.
하하!
야! 이엠텍 스톰엑스!
이엠텍 스톰엑스!
십일 킬 치킨 이십일 점 가져가면서 기지개를 제대로 폅니다.
아, 이 파이팅 참 좋네요.
와, 섀도우 기절입니다.
네.
상대를 밀어냈습니다.
어, 어, 카이신에 이어서 템바, 어,
어, 템퍼? 템퍼 어디 봐? 예, 이거 아, 잘 봐야 되는데 놓쳤어요.
그렇습니다.
어,
어디봐 소리가 나올 만큼 후반 경기가 완전히 텅텅 비어
어, 네. 아니
그렇죠.
있었죠.
그러니까요.
템바 어디바.
예.
네, 이엠텍이 외곽에서 회전하고 있는 젠지의 움직임을 읽어서,
어, 젠지.
네, 좀
네, 아이고.
아, 이거는 못 버텨요.
까다로웠죠, 여기. 아, 이거
이거 못 버텨요.
아, 찍혔어요.
위험한데요.
예, 제대로 찍혔습니다. 고지대에서 지금 노리고 있고 두 명 쓰러지고 있어요.
예, 이게 초당 일 데미지가 들어가는 그 타이밍이라서 조금은 예, 부담스러운
라이, 아, 네.
네.
그런 진입 경로였죠.
남은 선수 피오 혼자인데요.
아,
음.
멀티서클 게이밍의 밑으로 들어가서 숨을 수도 있겠지만 그쪽은 수류탄 맞아요.
네.
그렇죠.
예, 이런 것들을 상상하면서 게임한다면 이 싸움에 관여해야 됩니다.
다 나와? 야, 오, 네.
와, 그리고 예, 데미지가 들어갔으니까요.
와.
오오오오.
어, 이엠텍도
오, 레클로. 릴고스트 구일일.
구일일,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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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픽스. 하포 남았습니다.
그러면 구일일이 뛰어가죠.
아, 근데 피오 선수가 뒤통수 쳐다볼 수 있는 위치 아닌가요?
네. 야, 구일일.
와, 그 전에 뭐 템바가 빠져나갈 그 시나리오를 그려야 되거든요.
네. 해피.
어, 근데 타이로도 너무 욕심낸 교전은 본인들이 탈락하게
아,
네.
되거든요. 멤버의 구성?
시아에.
이 정도에서 탈락하기는 좀 아쉬운 멤버인데,
네, 시아 선수가 좀 쓰러졌고 지금 여기 살아서 올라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아! 한기절!
네. 템바 지금 가능성도 사라지고 있어요.
자, 템바 e스포츠 빠이빠이 대기!
아니 지금 외곽 쪽에서
아!
피오가 확킬.
아 이거 안 보내네요.
그리고 펑!
야야야야야.
와, 이게 살리고 나서 기절이었으면 <laughs> 또 어, 수류탄이
네. 야야.
와!
어!
수류탄 쪽으로 뛰어갔어요!
자 시아 쪽으로.
하나 더.
어!
와! 야 구일일.
타이로.
화랑.
와 이거 타이로의 희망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거 지이엑스가 빵끝 웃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자, 이엠텍이
자, 그래서 이엠텍.
자,
개장을 했고
그리고 뒤에서 씨티지가 따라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 만약에 앞선 차량에 도너츠 유에스지가 멈춘다?
맞습니다.
양각에서 전멸이에요.
자, 그래서 지나가고 이거 약간 맞이할 준비가 덜 됐었어요.
자 다리 위쪽에 좀 많이 있어요. 네.
어?
그냥 패스예요.
네픽스의 마지막 차량!
와, 하나만, 하나만. 둘, 둘.
와! 손해를 보지 말아야 되는데요.
어, 아프리카 프릭스가 빈 거를 빠르게 체크하고 예, 합류하는 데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네.
그리고
자, 그리고 씨티지가 노리고 있는데요. 이엠텍 스톰엑스.
패스 시켰어요, 이거.
자, 오,
오!
오!
자, 그런데 우비를 기절시킨 네픽스고 하랑이 몽키킹을
아하, 화랑이.
오, 아직 안전한 걸 선택하는데요?
들여밟고 갑니다. 해우소로 옵니다.
아, 근데 이러면은 공동묘지 되는 거예요, 그냥.
그렇죠.
자, 수류탄 콘 데미 들어갔고 안으로 도 화랑이 데려갔어요.
네, 결, 아, 화랑이 하나 데려갔어요.
아!
자, 이제 다음 자기장 곧 공개되는데요. 위쪽으로 올라갈지 에이티에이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어, 어, 이거는
오! 이엠텍 스톰엑스가 십칠 게이밍 쪽으로 붙어주나요?
자, 근데 이게 한 차로 가는 거라서 약간 좀
어, 네, 그리고 모든 인원이 들어온 게 아, 어,
와우!
결국에는 우리도 스플릿이었기 때문에 이거 뚫어내는 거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그리고
젠지 특유의 뒤늦게 들어가는 판단 이번에도 나올 수밖에 없긴 한데 이엠텍은 어, 이쪽에서 만약에라도 뭐 기절을 시키더라도 본인이 살아
어, 헤븐의 샷이 들어와. 와, 제프로카!
제프로카
와, 이거 한 대 맞았는데도?
네, 어디 어디 위치에 있는지 브리핑을 해주는 것도 중요하겠죠.
와, 헤드한테 맞았고 규연!
와!
음, 규연.
역시 슈퍼룰의 마지막 매치.
어, 근데 멀티서클 게이밍?
한 명 기절이고요. 규연 쪽으로 붙였습니다.
네. 지키는 플레이에 능한 멀티서클 게이밍이 또 좋아하는 위치에 파고 들어온 거, 어, 들어왔죠.
자, 그리고 기블리는 안전하게 크게 돌아주고 있고.
아, 이게 오 분 남짓 지났는데 지금 생존 인원이 예, 오십오입니다.
두 팀 아웃. 네.
자, 일단 마구간에서 지금 계속 신경전이 있고요.
각폭?
야!
와, 기가 막힌 샷!
와.
수류탄이었습니다.
아니 이 마지막 기세 싸움에서 그냥 다 한중전은 승리로 끝내나요?
야, 규연.
와, 차량으로 네.
아니 이거 뭐
부드럽게 소프트하게.
아니 뭐 크로스 올리고 헤딩슛 하듯이.
네.
네, 멀티서클 게이밍 수비 병가가 이렇게 파괴되나요?
이야.
오.
발소리도 들었죠, 이거?
자, 양, 와, 이엠텍.
아, 완승 삼 대 영!